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사월 십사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네 머리 위의 하늘은 놋이 되고 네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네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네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네가 그들을 치러 한 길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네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괴혈병과 피부병으로 너를 치시리니 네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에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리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네 소를 네 목전에서 잡았으나 네가 먹지 못할 것이며 네 나귀를 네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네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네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리니 이러므로 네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네가 미치리라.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주일 본문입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이 우리의 일상을 이끌기를 기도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순종에 대한 복을 소개하고 오늘 본문인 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불순종에 대한 저주를 다룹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말씀을 삼가 지키지 않는 자에게 주어지는 벌을 소개하는 본문은 세세하게 줄을 그어가며 묵상하기가 사실 쉽지 않고 설교하기는 더 힘든 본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본문을 읽을 때 순종에 대한 결과나 불순종에 대한 결과에 주목하기 이전에 이렇게 양극으로 갈라지는 결과를 이끌어내는 전제가 무엇인가를 깊이 묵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말씀에 대한 경청 여부입니다. 하나님이 율법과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삼가 듣는가, 그렇지 아니한가, 이 부분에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에 대한 복을 소개하는 첫 부분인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과 불순종에 대한 저주를 소개하는 첫 부분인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은 그 내용이 굉장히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으로 되어 있고, 오늘 본문 십오 절은 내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술어의 차이가 있지만 서술에 대한 결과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순종에 대한 복을 소개하는 본문이나 불순종에 대한 벌을 소개하는 본문은 사실 동일한 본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관계성을 유지하는 것, 말씀에 대한 경청이 하나님과 나의 관계성의 지속 여부를 결정한다는 것을 서로 다른 측면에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에 대한 엄청난 복을 약속하셨지만 불순종에 대한 어마무시한 저주도 함께 약속하십니다. 그 복과 저주가 미치는 범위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십팔 절 이 절에는 모든 복이라고 되어 있고 그 복은 모든 영역과 관계해서 힘을 발휘합니다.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내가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한편 십오 절에서는 모든 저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저주는 성읍과 들과 내 부엌과 소생과 가축과 재산에 영향을 미치고 십구 절에서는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내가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 저주들의 나열이 부담스러워서 성급하게 말씀을 덮는 것이 아니라 그 전제, 바로 앞부분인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이라는 부분과 함께 읽어나갈 때 하나님이 저주를 말씀하신 진정한 의도와 우리를 향한 신실한 계획을 오해 없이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율법 불순종과 저주에 대한 서문을 소개하고 그 구체적인 내용을 세 번에 걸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자연재해로 인한 기근과 황량한 터전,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는 전쟁과 하나님을 업신여긴 애굽 사람들에게 내려진 재앙을 재현하듯이 소개하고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에서는 전쟁 패배와 수고에 대한 결실을 맛보지 못한 처절한 삶을 다룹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가 사라진 이스라엘 백성은 자연재해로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의 존립 자체가 영향을 받고 지속적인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을 잊음으로 돌이킴의 시간을 잃어버린 백성은 적을 치러 한 길로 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어려움을 겪고 맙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는 적들이 한 길로 치러 들어왔다가 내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갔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백성의 삶은 적들이 받을 어려움과 수치를 그들이 겪는 일이 발생하고 맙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에 대한 존중과 경청이 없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여전히 간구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우상으로 여기는 행위가 됩니다. 하나님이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여겨지는 것을 하나님은 제일 경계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을 높이는 우리의 고백과 찬양과 예배가 내 일상의 복을 보장받기 위한 수단이 아닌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며 그분을 높이는 것 그 자체가 내 삶의 목적이요 매일의 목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순종에 대한 복과 불순종에 대한 저주를 함께 묵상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를 품에 안고 떠나보내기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는 하루가 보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